안녕하십니까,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. 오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위한 표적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여기에 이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어, 기적이라고 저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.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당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게 해줄 만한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. 표적. 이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습니다. 어, 백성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죠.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기적으로 고쳐주시고 이 고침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랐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당신이 메시아임을 믿을 수 있게 해줄 만한 표적을 보여달라 라고 하는 이 질문을 바리새인들로부터 받으셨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는 내가 보여줄 수 있는 표적이 없다고 그랬습니다. 너희들에게 효과가 있는, 너희들에게 줄 수 있는 효과가 있는 표적은 오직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고 그랬습니다. 요나의 표적.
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기적을 수없이 행하셨습니다. 그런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는 내가 보여줄 수 있는 표적이 없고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요나의 표적이다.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결국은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표적이 바로 요나의 표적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은요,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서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는 자는 나도 재림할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, 부끄럽게 여기리라. 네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께서 여기 보시는 대로 너희 중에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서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는 자는 나도 재림할 때에 그 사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부끄럽게 여기리라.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못하고 멸망을 당하는 심판을 당하게 된다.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.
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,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악하고 음란한 세상입니다. 근데 이 악하고 음란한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표적이 요나의 표적인데요. 요나의 표적은 예수님께서 땅 속에서 지내시는 시간이 삼 일 밤낮이다 라고 하신 약속입니다. 이것은 <clears throat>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목, 금, 토 땅 속에 계시고 일요일 날 부활하신 것을 증거하는 바로 요나의 표적의 진리입니다. 그런데 현 기독교회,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, 이 현 기독교회는요, 예수님께서 금요일 날 돌아가시고 일요일 날 부활하시고 땅 속에서 토요일 하루 밤낮 계셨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게 삼 일 밤낮이라고 주장을 하는 신학자들이 무수하게 많습니다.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, 이 말세에 악하고 음란한 정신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결한 마음으로 깨닫기 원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연구하신다면 저는 여러분께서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돌아가시고 일요일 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게 될 수 있다고 저의 양심에 손을 얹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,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표적을 올바로 깨닫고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마음속으로 시인하게 될 것입니다. 부디 이 엄숙한 말세에 예수님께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위해서 주시는 유일한 표적, 요나의 표적을 올바로 분별하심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